아, 근데 그 사투리 쓰는 거 되게 좋네요.
네?
사투리를 쓰니까 뭔가 좀 더 재미있는 것 같아.
음.
음. 그 의미가 그냥 확실하게 와요.
와닿죠?
네, 확실하게.
아, <laughs> 니 스마트폰 중독이다, 엄마.
아, 그럼. <laughs> 이거는, 이거, 이거는 좋네. 야, 어디 가노?
마 인간아!
아, 이거 영상으로 만들고 싶다, 근데.
어?
아니, 네.
야, 어디 가노? 내 데리고 가라.
음성이, 음성이 지원이.
이거 뭐, 전.
헉, 나 좋은 생각.
로마님이 녹음하면 안 돼요?
나 너무 좋은 생각이 방금 떠올랐어요.
어, 뭐.
영상을 촬영을 하는데, 네, 집에서 혼자 막 외롭게 기다리는 강아지를 이렇게 찍는 거야.
더빙하는 거예요. 너무 좋다.
어.
근데 거기에 녹음으로
너무 좋아.
오디오로.
로마님
로마 목소리라?
로마가 막, 마! 네 스마트폰 중독이다! <laughs>
마 인간아, 산책 나가야지. 네 스마트폰 중독이다.
마! 나도 콧구멍에 바람 좀 쐬자! 막 이러면서.
어, 너무
그래, 그래, 그래.
아, 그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좋아요.
더빙하면 되겠네.
우와!
음.
와, 콘텐츠 하나
어,
좋은 아이디어.
나왔다.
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와, 대박.
예.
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.
뭐. 야! 네 스마트폰 중독이다!
아, 너무 좋아. 아, 재밌겠다.
저는 처음에는 좀 고민을 했던 게 어쨌든 간에 인턴을 하면서 이제 저희랑 아이디어 공유도 많이 해야 되고 하는데 그래도 연령이 있으시니까 좀 의사소통이 좀 안 되면 어쩌지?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영하셔서 놀랬어요. 놀랬고 아이디어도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 쪽에 진짜 실무적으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음.
음. 나도 뭐, 안 그러면 나도 뭐 뛸 줄 안다. 달릴 줄 안다. 어.
더
니만 볼 줄 아나. 나도 본다.
어, 이거 막, 막 나오는데.
어.
햇님아.
음. 안 그러면은 이게 사는 기가.
아.
형님아, 이게 사는 기가.
어머, 웬일이야.
이 개자가 그냥 개 쓰고
너무 좋은데요? 이게 사는 기다.
오,
이게가 아니라 이 개,
이 개.
아.
이 개 사는 기가.
이게 사는 기가.
연기가.
사투리.
어.
좋다, 좋다. 너무 좋다.
이거 만들어서 진짜 겁시다. 뒤에다가.
네.
응? 오늘 하루지만은 종합적으로 이렇게 패턴에 대해서 그 업무를 좀 보니까 아, 이것은 순수하게 서비스하는, 서비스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비스는 뭡니까? 그 사람이 편하게끔, 그 사람이 요구하는 것만큼 또 우리가 그 반려동물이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입장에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해서 그런 아이디어가 나왔던 것 같아요.